그 남자 둘이서 양옆으로 오더니 이거 핸들을 열어보려고 한 거야, 차.
어머.
그 열려있었으면 여는 순간 그냥 이 언니 데려가는 거란 말이야.
아, 그래. 어, 너무 무서워. 야, 씨, 뭐냐 이게. 야, 우리나라 진짜 좋은 나라야. 옛날에 진짜 North Korea.
음.
아, 나 왜 이래? 소리 안 꼈나?
Howdy! 오늘의 음식은 골목스시라는 곳에서 배달을 시켰는데요. 이거는 연어초밥이랑
그리고 이거는 모듬 초밥. 모듬에 뭐가 있지? 설명을 안 봤어.
모둠에
참치가 있다는데 어디 있나요? 그러니까 참치, 광어, 아니 얘네 다 광어 같은데? 그다음에 소라, 계란, 소새우.
아, 모르겠습니다.
네, 그냥 알아서 먹는 걸로.
<laughs> 네.
제끼가 또 연어 킬러잖아.
그럼요. 저는 거의 불곰 수준으로 연어를 먹기 때문에 최근에 안 먹은 지 오래됐어요. 그래서 아, 요즘 연어값이 너무 올라가지고 못 먹겠더라고.
어, 진짜? 웬일이야? <laughs> 이걸 전에?
짠할까? 어, 간장으로 짠하자.
알았어. 야, 이거 드링킹 하는 거 아니지?
어. 간장으로 짠.
짠! <laughs> 입에 갖다 댈 뻔했어.
개웃기네.
연어, 연어.
살 것 같네요.
아, 해장이죠?
아, 뭐 먹으니까 살 것 같다.
이게 뭐였지? 아까 되게 특이했던 것 같은데.
황새치 불초밥.
황제.
황새치 불초밥.
황제지. 저 외국인 할게요, 그냥.
외국인이세요.
근데 제키, 너희는 너희 학교에서 그 fire drill이나 뭐 지진 대피하는 그런 훈련 하나도 안 했어?
일단 바다가 없고 주변에.
음.
우리는 약간 그런 지진 이런 것도 그러니까 없어. 그냥 그런 재난이.
그래도 보통 우리 한국에서도 막 지진이나 막 불 났을 때 이런 거 대피하는 훈련 하지 않아? 침장 아래 들어가서 막 그런 거.
맞아. 근데 안 했던 것 같은데?
진짜? 나 인도에 있을 때는 우리 국제학교에서 이런 fire drill이나 지진 대피 훈련 아니 뭐 테러 났을 때 하는 그런 대피 훈련도 했었단 말이야. <laughs> 어, 인도는 테러가 좀 흔한 것 같아.
미친 거 아니야? 무슨 테러?
거의 왜냐면 파키스탄이랑 네팔 쪽이랑 가깝고 호텔 뭄바이 영화 봤어?
어어어. 응. 아니.
넷플릭스에 있거든? 나도 최근에 봤어.
어어.
그게 실화 바탕으로 한 거란 말이야.
어어.
호텔 뭄바이에 테러가 일어나가지고 사람들 갇혀있고 테러범들이 계속 와서 사람 죽이고 하는데 거기 한국인들도 진짜 많았단 말이야.
어머. 어머머머.
우리 아빠 지인도 나중에 들어본 건데 자기가 그 호텔 뭄바이에 있었다면서 살아서 돌아오신 거지?
응. 어머.
어, 근데 진짜 영화 보면 저기서 진짜 살아 돌아올 수가 있을까 싶을 정도로 진짜 무서운 사건이거든?
응. 야, 너 진짜 무섭다. 어,
그 호텔 뭄바이가 2008년도쯤에 일어난 거라면 그때 내가 아마 첸나이에 있었을 거거든?
어, 어. 어, 어.
이제 뭄바이랑 첸나이가 거리가 있어도 그렇게 테러 사건이 있었으니까 학교 측에서는 이제 훈련을 시킨 거야.
어. 응.
나는 기억이 없는데 내 친구 말로는 그래서 우리 그때 훈련 같은 거 했었다.
무슨 원래?
뭐 테러범이 쳐들어오면 어디 뭐 숨거나 막 그런 거 했었고.
어머. 무서워.
근데 나 실제로 델리로 전학 갔을 때도 그 테러 협박이 왔었단 말이야. 그게 어떻게 된 거냐. 내가 아침에 이제 학교를 갔는데 점심 전에 이제 갑자기 공지가 날라온 거야.
응, 응.
협박이 왔는데 우리가 대사관 바로 옆이었어, 학교가.
응, 응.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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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이제 학생들 뭐 집으로 가라고 한 거야, 학교에서.
어, 어.
근데 이제 학생들은 당연히 개꿀하면서 <laughs> 수업도 안 들어도 되고 집에 일찍 가도 되니까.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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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근데 학교 측에서는 이게 심각한 상황이니까 부모님 없이는 또 학교에 못 나가게 하는 거야.
어, 그치.
근데 솔직히 부모님들이 다 일, 직장 갔지.
어머. 어. 그치. 응.
그래서 원래 보통 그냥 기사만 와서 애들 태우고 가거든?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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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근데 부모님 와야 된다 해가지고 그때 한국 대사관 다니는 오빠가 있어가지고 그 아저씨가 와가지고 우리 학생들 다 픽업해가지고 한 차로 다 이동하고 아마 그날이랑 그 다음날 쉬었나?
응, 응, 응.
학교가? 락다운 됐어, 그냥.
어머, 너무 무섭다.
사실 무서웠어야 되는데 우리 학생들은 우리는 막, 개꿀하면서 집에 들렀다가 막 친구네 집 가서 놀거나 아니면 백화점 가서 또 쇼핑하고 있고 학교를 안 가니까.
잘 모르지, 그때는. 아이고. 나는 그런 테러나 재난 이런 건 없었거든? 근데 일단 유럽 하면은 제일 유명한 범죄가 이제 소매치기잖아.
맞아, 맞아, 맞아.
나는 당한 적 없어. 2018년에 여행을 한 달 동안 갔었는데 그때도 난 당한 적 없어. 절대 내 짐을 딴 데 두면 안 돼. 우리나라는 진짜 치안이 좋은 게 노트북 그냥 카페에서 두고 가고 화장실 가고 사진도 이렇게 뭐 찍어주세요 하잖아.
응.
찍어주세요 하면 바로 갖고 튀는 거야.
맞아, 맞아, 맞아.
옷 같은 것도 벤치에 사진 찍는다고 잠깐 두면 없어져. 우리 엄마 친구는 은행에서 돈을 ATM기에서 뽑아서 나오는 길에 바로 낚아챘어.
나오자마자 이렇게?
한 200만 원인가? 그만큼 그 날렸고 진짜 심해. 그냥 거기 안내문도 다 pickpocket 조심하라고 안내문 다 써져 있고 뭐.
음. 그래서 원래는 유럽 여행 갔을 때 가방을 앞으로 매라고 하잖아.
응, 응. 어, 어.
내가 눈앞에서 볼 수 있고 잡을 수 있는.
맞아.
응.
절대 뒤로 매거나 바지 뒷주머니에 핸드폰 넣고 이런 거는 절대 하면 안 돼.
오, 맞아, 맞아, 맞아.
어.
내 친구는 아예 그 링 같은 걸 걸어가지고 내 지갑이랑 핸드폰이랑 그 내 손목이랑 연결해둔 거야.
어, 어, 어. 맞아. 맞아, 맞아.
그래서 진짜 어떤 애가 소매치기 하려 했는데 얘 친구 팔까지 이렇게 딸려가는 거야.
어. 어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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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머. 그래.
이게 팁이라니까?
아니, 그 내가 실제로 목격한 게 있어. 프랑스랑 스페인 이쪽이 되게 유명해.
어, 맞아. 프랑스 엄청 유명하잖아.
그래서 자기들끼리 그 유학을 간다고 해. 소매치기 유학을. <laughs> 참 이게 뭔가 싶은데, 이제 프랑스에서 내가 샹젤리제 거리에 있는 지하철역에서 지하철 기다리고 있었어. 근데 앞에 중국인 부부가 있었단 말이야.
응, 응, 응.
막 쇼핑백도 다 명품이야. 근데 딱 봐도 부자인 거지. 그런 애들이 타깃이 되는 거야. 동양인들에다가 돈 많고 이런 애들.
음,
그래가지고 이제 지하철 타려고 기다리는데 내 바로 앞에 중국인 남편이 있었어. 근데 그분 백팩을 뒤로 메고 있었어.
음.
바보처럼.
아이고, 털려라.
그래서 지하철에 올라타는 그 순간에 내 앞에 소매치기범이 와서 가방 열고 손 넣고 뭘 뺀 거야. 그리고 가방 문 닫고 그게 지하철에 올라타는 그 순간에 순식간에 일어났어. 그래서 나는 그거를 딱 보고 너무 무서운 거지. 왜냐면 다음 타깃은 나랑 내 친구가 될 것 같은 거지.
음,
그랬는데 걔네가 네 명이었던 거야. 그러니까 무리인데 내 뒤에 한 명 타고 내 앞에 한 명 서 있고 저 뒤에 한 명 서 있고 옆에 한 명 서 있고 이렇게 우리를 둘러싼 거지. 걔네가 이어폰으로 통화를 막 하면서 얘기를 해. 근데 내가 눈치를 챈 거를 안 거야. 왜냐면 우리가 딱 자리에 앉자마자 내가 친구한테 지금 가방 열어서 여권이랑 지갑이랑 핸드폰이랑 키랑 다 있는지 보라고.
어,
그래서 우리가 막 이렇게 보니까 아, 얘네 눈치챘구나 싶은 거지.
어.
그래서 몇 정거장 안 가서 걔네가 내렸어. 근데 내렸는데 딱 내리고 문 닫히고 나랑 눈이 마주쳤는데 너는 살인 줄 알아. 약간 이런 느낌인 거지.
아, 너무 무섭다.
진짜 무서웠어. 그래서 우리가 그 인간들 내리고 그 중국인 부부한테 가방 열어보라고 뭐 없어진 거 있을 수도 있다 막 이렇게 말했는데 딱 열어서 보더니 바로 내렸어.
말했어? 어,
지갑이 없어진 것 같아.
눈치를 못 챈 거야?
어, 아예 몰라.
와, 대박이다.
어.
근데 진짜 그 지하철 사람 많은데도 걔네들 그냥 범죄를 저지르는 거잖아.
맞아, 맞아. 맞아.
걔네들 칼 들고 다니잖아. 그 가방을 그냥 이렇게 가방,
어어어. 어, 찢어가지고. 근데 그 행동이 너무 순식간이어가지고 몰라.
그거 트레이닝 받니?
그 유학까지 간다 하니 뭐. 그리고 우리나라에 보이스피싱 이런 거 많은 것처럼 나도 한 번 당할 뻔한 적이 있었는데, 한 번은 내가 오스트리아 여행을 갔어. 엄마랑 아빠랑 할아버지가 그때 오셔가지고 할아버지랑 나랑 이렇게 여행을 갔는데 호텔 주차장에 있는 차 앞에 우리가 이렇게 서 있었어.
음.
근데 갑자기 어떤 승용차가 이렇게 딱 오더니 내려 남자 두 명이 그 경찰 배지 보여주면서 여권 좀 보여달라는 거야.
어, 어,
그래서 우리는 외국인이고 신원 조회하려고 하는가 보다 이러고 딱 주려고 하는데 할아버지가 갑자기 안 된대.
어, 어,
주지 말래. 우리 막 뭐 꺼내려고 하는데. 그래서 막 아빠랑 엄마가 아 저희 이거 외국인이라서 확인하려고 놓고 하는 것 같다 이러고 막 꺼내주려는데 할아버지 엄청 강력하게 주지 말라고 하는 거야. 그러더니 갑자기 차로 뛰어가서 도망갔어. 한국 여권이 되게 비싸잖아. 엄청 비싸.
맞아, 맞아, 맞아.
그거 보여줬으면 바로 다 들고 튀는 거지.
이렇게 진짜 방법 다양하다. 유럽에 잘생긴 애들이 많잖아. 그래서 내 친구는 여자 두 명이서 이렇게 가는데 반대편에서 잘생긴 남자가 이렇게 걸어오더래.
어,
근데 걸어오면서 hi 이러면서 이렇게 막 앉아 하면서 이렇게 한 거야.
어머, 미인계네. 어, 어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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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어, 어.
그래서 이렇게 걸어가다가 그 사람이 have fun 하면서 이렇게 갔는데 지갑이 없는 거야.
와, 진짜 별 미친놈들 많다.
진짜 이게 <laughs> 미인계라니까? 어, 자기 얼굴을 활용해가지고.
진짜 활용했네, 활용.
<laughs> 이씨.
와, 음,
유럽은 진짜 다 좋거든. 풍경도 좋고 음식도 좋고 하는데 내가 조심해야 돼.
음. 맞아. 진짜 조심해야 돼.
어.
여행지 가면은 이렇게 팔찌 채워주잖아. 그럼 바로 사야 돼. 우리나라처럼 사세요, 사세요. 이게 아니라 이렇게 다가오면서 스킨십 하면서 채워, 팔찌를. 그럼 돈 내놔, 이거.
맞아, 맞아. 이거 채우면 이거 살아.
어, 어, 응, 응.
어, 그래서 웬만해서는 진짜 안 채워보려고 하잖아.
맞아. 그냥 무시하고 가야 돼. 눈길도 주면 안 돼.
그 눈으로만 보고 만져서도 안 되고.
맞아, 맞아, 맞아. 맞아. 진짜 무서워.
근데 인도에서도 이런 소매치기는 아닌데 약간 납치 사건이 좀 많아.
응, 응. 아?
그거 뉴스에도 진짜 많이 나오고.
맞아.
어.
인도 이쪽은.
근데 걔네가 사실 외국인들한테도 접근 엄청 한단 말이야.
아.
근데 우리는 이제 차 타고 이동하잖아.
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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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응.
학교를 가든 백화점 가든 친구네 집 갈 때도 우리 항상 차를 타는데 신호등에 진짜 많이 걸려 차가.
응, 응. 음.
근데 거기 거지들이 진짜 많거든?
아. 오.
인도 그냥 멈추는 순간부터 거지들이 달라붙어.
왜?
그냥 돈 달라고 먹을 거 달라고.
어머.
애기도 이렇게 들고 있어 항상.
음.
애기 밥 먹여야 된다 하면서 이렇게 한단 말이야.
어.
근데 이게 돈을 줄 때도 있는데 돈을 주면 사실 다른 거지들이 오는 경우가 있고 또 얘한테 줘봤자 털려.
음, 음, 음. 음.
걔네가 다른 애들한테.
음.
어린애들 진짜 많거든? 만약에 걔한테 줘봤자 당연히 성인들이 와서 돈 뜯어갈 거 아니야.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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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그래서 웬만해서는 그냥 안 주려고 하고.
음, 음, 음.
그리고 내가 듣기로는 막 어떤 선생님이 자기가 먹을 거 줬는데 막 바나나를 줬는데 걔가 던지면서 바나나 말고 돈으로 달라고 역으로 화내는 거지들도 있고.
음, 음. 어머.
어.
미친놈 아니야?
근데 이제 차 타고 갈 때 이게 거지도 많고 이제 지나가는 행인들도 많잖아.
응, 응. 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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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응. 응.
근데 내 친구가 남자 두 명이 이렇게 양옆으로 오더래. 차를 둘러싸서. 근데 진짜 별 생각 없이 그냥 앞을 보시던데 그 남자 둘이서 양옆으로 오더니 이거 핸들을 열어보려고 한 거야, 차.
응.
근데 항상 우리 기사들이 출발하는 순간부터 잠가놓거든, 차를.
어, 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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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응. 아.
근데 그게 열려 있었으면 여는 순간 그냥 이 언니 데려가는 거란 말이야.
그래. 어, 너무 무서워.
내가 그 얘기 듣자마자 항상 이거 잠그는 거 확인하고 그것도 있고 버스 사건이 있거든.
진짜. 어. 응, 응.
이것도 유명한데 이거는 해외 여행객들이 왔는데 꼭 같은 애들이 차에 타가지고 남자 겁나 패고 남자 거의 쓰러진 상태고 여자는 성추행까지 가가지고 그것도 엄청 큰 이슈였어.
응. 어, 어.
성추행, 성폭행 그게 엄청 심해가지고 인도는 택시가 릭샤라고 해서 옆에 뚫려 있는 거 있잖아.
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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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응,
툭툭이? 그건 진짜 가다가 멈추면 손만 뻗으면 내 살 닿는 거잖아.
응. 어,
그래서 나는 9년 살면서 릭샤를 딱 한 번 타봤어. 근데 그것도 혼자 안 타고 양옆에 남자 둘을 태우거나 절대 혼자 타면 안 돼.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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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진짜.
멈추는 순간 딱 팍 이렇게 살 붙잡고 아니면 그냥 끌려가는 거잖아.
아, 너무 무서워. 아, 차라리 유럽처럼 나 모르는 사이에 돈만 가져가라. 아, 너무 무서워.
그리고 그 릭샤 같은 거 타면 사기도 엄청 나오거든. 한국 같은 경우에는 택시비가 딱 찍히잖아.
응, 응, 응. 미터기에, 어.
근데 인도는 그게 없어.
덤태기 주려고 하는 거지.
어, 그래서 지들이 그냥 가격 부르는 대로 내는데, 이제 오래 살다 온 애는 사실 알잖아.
응. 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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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응.
이게 금액이 어느 정도 나오는지.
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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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응.
근데 이제 외국 애들한테 한 3배 정도씩 부른단 말이야? 우리가 듣기에도 이건 절대 이 금액으로 나올 수가 없는데, 그럼 우리는 막, 나 여기 5년 살았는데 절대 이 금액으로 안 나온다 하면서 우리가 겁나 깎는 거지.
미쳤네. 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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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응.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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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그럼 거의 싸워.
음. 아니, 무슨 택시비 갖고, 아,
그래서 애초에 타기 전에 금액을 정하거나 아니면 내리고 나서 얘네가 따지면 그때는 나도 이제 반발하는 거지.
아. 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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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응.
절대 이 금액으로 줄 수 없다 하고 그냥 욕하면서 가는 거야, 걔도.
야, 씨, 뭐냐, 이게. 아, 우리나라 진짜 좋은 나라야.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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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진짜, 맞아.
우리나라는 진짜 교통편 이런 게 좋은 거랄까? 치안도?
그리고 유럽은 약간 인종차별도 많아. 특히 프랑스.
그렇다 하더라.
어, 진짜 심해. 약간 프랑스 사람들은 본인들이 프렌치라는 거에 대한 자부심이 굉장히 높아가지고, 불어 못하면 약간 무시하고, 나 여행 갔을 때 비싼 식당에 갔는데, 우리가 불어를 못하니까 웨이터가 불어로 얘기하고, 옆에 테이블 손님들이 막 웃는 거야.
음.
그 말을 듣고. 우리한테 뭔 소리 했는지는 모르겠는데, 그런 게 다 인종차별이고, 그냥 이렇게 걸어가고 있으면 얼굴에 와서 차이나 뭐 이래.
어, 진짜?
진짜 무서워. I'm not Chinese 이런 말도 안 나와. 그냥 무서워서 빨리 그냥 걸어가고.
그치. 모르는 사람이 갑자기 얼굴 들이대가지고.
어, 어. 백인 언니들은 그러면은 막 진짜 달려가가지고 겁나 손가락 욕하고 소리 지르고 이러잖아. 그러니까 안 건드려. 그런 사람들 안 건드리고 동양인들이 겁이 많은 걸 알고 만만하게 보는 거지.
음. 어, 아니 나는 프랑스를 한 세 번 갔거든? 근데 세 번 갔는데 난 사실 인종차별을 겪은 기억이 없어가지고 인도는 인종차별은 딱히 못 느꼈는데 걔네가 그냥 외국인을 좋아해가지고 어, 그래서 진짜 백화점 같은 데 가면 이제 우리도 막 반바지 입고 막 살 이렇게 보이잖아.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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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어. 음. 아, 그래? 아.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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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그럼 막 사진을 찍어. 근데 뭐 약간 이러면서 찍는다?
어?
이렇게 핸드폰 들고 있는데 사실 우리가 보이잖아 이게.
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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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응.
근데 진짜 이러면서 찍고 아니면 내가 막 친구랑 이렇게 셀카 찍고 있어.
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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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응.
그럼 뒤에 와서 자기들 포즈 취하고 되게 아는 척하고 싶어하고 말 걸고 싶어하고 그냥 지나가면 헤이 막 이러면서 막 되게 찝적대는 그런 걸 하는데 우리 그냥 개무시하지.
뭐 하는 짓이야? 아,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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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그리고 사우스 코리아라고 얘네들이 잘 모르잖아. 그래서 맨날 물어보면 Chinese, 뭐 Japanese 막 이렇게 하니까 아 진짜 코리아 하면 왜 항상 노스부터 나오는지 모르겠다니까.
아, 맞아. 다 Chinese라고 그래. 내 말이.
진짜 사우스 코리아 절대 안 하니까 그냥 나도 알려주기 싫은 거야. None of your business 하면서 맨날 가고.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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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지네 실제로 North Korean 본 적 있냐고.
내 말이 아니 있어 인도에 있었나?
<laughs> 보기 힘들어, 정말. 그 사람들은.
맞아.
요즘은 그래도 진짜 BTS 덕에 엄청 인식이 바뀐 거야.
음.
그리고 나 체코에 살 때 동양인이랑 흑인들 나라에서 내보내라. 이런 시위 한 적 있었고.
어?
그래서 그때 아마 막 지하철이랑 이런 거 다 끊겼을걸.
너무해.
그런 거 한 적 있었고.
헐.
스페인 여행 갔을 때 거기에 막 tourist out 이러면서 다 나가라. 버스나 이런데. 엄청 심했어. 그때 2018년에 왜 그랬는지 모르겠는데.
완전 최근이네.
바르셀로나 갔더니 막 다 나가라고 그런 거 있었고.
음.
아,
인도 생각보다 참 위험한 사람들이 진짜 인도 가고 싶어 하거든?
어.
어떤 분이 나 인도에서 온 거 알고 아 자기는 죽기 전에 죽어도 여한이 없다 싶을 때 인도 가고 싶다고.
근데 진짜 여행객으로 가는 거는 좀 위험한 것 같아. 그러니까 사니까 기사님도 계시고, 오, 이렇게 좋은 곳에서 지내잖아.
맞아, 차도 있고.
동네 같은 데도.
맞아, 맞아.
근데 여행으로 가면은 진짜 위험한 것 같긴 해. 특히 여자들. 어.
나 그래서 하나에 인도 여자들끼리 가는 거 비추한다고.
응.
한국이 좋아요.
아, 한국 진짜 좋아.
한국이 운전하기도 좋고 살기도 좋고 안전합니다.
맞아. 안전합니다, 진짜.
어.
더 잘 봤습니다.
잘 봤습니다. 난 앞에서도 얘기했지만 진짜 한국이 너무 살기 좋고 하니까 나는 인도는 굳이 여행으로 갈 필요가 있을까라는 생각?
응, 응. 맞아. 진짜 한국 살기 좋은 게 유럽은 또 화장실도 돈 내요.
맞아, 영수증 있어야지만 들어갈 수 있고 사실 해외는 팁 문화가 진짜 중요하잖아.
어, 맞아. 응, 응, 응. 아, 맞지, 맞지.
물도 막 결제해야 되잖아.
어, 맞아. 물도 다 돈 주고 사야 되고.
그런 면에서는 한국이 진짜 가성비도 좋은 편이고 교통도 진짜 한국이 편하죠.
응, 맞아. 편하지. 어.
음,
그래서 다음에는 그러면 팁이나 뭐 화장실.
음. 그 교통 문화도
한국을 좀 찬양할 수 있게끔 <laughs> 외국의 이제 그런 다른 문화들에 대해서 얘기하면 좋을 것 같아.
음, 좋아, 좋아.
좋아, 좋아. 그러면 여기서
끝!